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밑면은 정사각형이고요. 옆면은 모두 합동인 사각뿔의 겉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겉넓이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면의 넓이를 이제 전부 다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. 그쵸? 자, 그럼 밑넓이부터 볼게요. 자, 밑넓이는 사각형이니까 팔 곱하기 팔을 해서 밑넓이는 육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 그쵸? 자, 이번에 옆넓이 보겠습니다. 자, 옆넓이 같은 경우는 얘네가 삼각형이 전체가 몇 개 있어? 네 개가 있잖아. 근데 네 개의 삼각형 모두 다 합동인 삼각형이기 때문에 하나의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팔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주고 나서 얘가 네 개가 있어요. 그죠? 약분, 약분, 이, 육, 십이. 그럼 얘는 육, 팔에 사십팔 곱하기 사, 사, 팔에 삼십이, 백구십이 제곱센티미터. 맞죠? 자, 겉넓이다라고 했으므로 밑넓이하고 옆넓이를 어떻게 해주면 돼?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됐어요? 자, 따라서 정답은 이백오십육 제곱센티미터입니다.